여러분, 혹시 밤 10시 이후에 뭔가 먹으면 바로 살로 간다고 믿으시나요? 오늘은 그 유명한 건강 상식, 절밤 늦게 먹으면 무조건 살찐다. 절을 파헤쳐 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밤에 먹으면 살찐다고 생각하죠. 하지만 사실은 언제 먹느냐보다 얼마나 무엇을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. 과학적 배경을 알아볼까요? 우리 몸은 하루 총 섭취 칼로리와 활동량에 따라 체중이 변합니다. 밤에 먹는다고 해서 자동으로 지방이 되는 건 아니지만 늦은 시간은 활동량이 적어 칼로리 소모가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. 재미 요소 쉽게 풀기. 밤 11시에 라면 먹으면 살찌는 게 아니라 꿈나라로 직행하는 거죠. 치킨은 밤에 먹어도 맛있습니다. 문제는 치킨이 우리보다 더 활동적이라는 거죠. 밤에 과일 먹으면 살찐다고요? 그럼 사과가 밤마다 몰래 살을 훔쳐가는 건가요? 비유와 상상. 밤에 먹는 건 마치 차에 기름 넣고 바로 차고에 세워두는 거랑 같아요. 기름은 있는데 차가 안 움직이니 살로 저장되는 거죠. 늦은 밤 과자를 먹는 건 마치 휴대폰 배터리를 100% 충전해 놓고 하루 종일 안 쓰는 거예요. 에너지가 쌓여서 결국 몸에 저장됩니다. 여러분, 지금 냉장고 앞에 서 있는 자신을 떠올려 보세요. 문을 열면 치킨일까요? 사과일까요? 밤 12시에 과자를 먹으면 과자가 바로 살 저장고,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는 모습 상상해 보세요. 밤에 먹은 햄버거가 속삭입니다. 걱정 마, 난 내 몸에 오래 머물 거야. 사과는 말합니다. 난 칼로리가 적으니 걱정 말고 나를 선택해줘. 그렇습니다. 사실 밤에 먹는다고 무조건 살이 찌는 건 아닙니다. 중요한 건 무엇을 얼마나 먹느냐예요. 밤에는 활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고칼로리 음식은 살로 저장되기 쉽죠. 하지만 사과처럼 가벼운 음식은 큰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. 청취자 여러분, OX 퀴즈 나갑니다. 밤 12시에 사과 한 개를 먹으면 살이 찐다. O일까요? X일까요? 정답은 사과는 칼로리가 낮고 소화도 잘 됩니다. 문제는 밤에 치킨, 피자, 라면 같은 고칼로리 음식이죠. 다음은 밤늦게 먹으면 살찌는 과학적 이유에 대하여 말할게요. 이건 비밀입니다. 첫 번째, 호르몬 변화. 밤 10시 이후 멜라토닌 분비가 증가하면서 인슐린 민감도가 약 20% 감소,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당분이 지방으로 저장되기 쉬워짐. 서울대 의대 연구팀은 늦은 식사 시 렙틴 수치가 평균 15% 감소해 식욕 조절 기능이 떨어진다고 발표. 두 번째, 신진대사 저하. 밤 11시 이후 기초대사량이 10에서 15% 감소, 에너지 소비량도 줄어들어 체지방 축적이 촉진됨. 생체 리듬, 서카디언 리듬에 따라 밤에는 대사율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므로 같은 양을 먹어도 낮보다 지방으로 저장될 가능성이 큼. 세 번째, 식습관 문제. 야식 섭취자 중 62%가 고열량 고지방 음식을 선호, 평균 BMI가 1.8점 높음. 늦은 밤에는 과자, 라면, 치킨 같은 음식 선택 확률이 높아 체중 증가와 직결. 네 번째, 장기 건강 위험. 늦은 밤 식사 습관은 대사증후군 위험을 1.5배, 심혈관 질환 발병률을 20% 증가시키는 것으로 보고됨. 다섯 번째, 수면과 체중 관리. 저녁 식사 후 3시간 내 간식을 제한하면 체중 감소율이 12% 증가. 수면 2시간 전 식사 종료 시 수면 질이 30% 향상. 오늘 결론은 이겁니다. 밤늦게 먹는다고 무조건 살이 찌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늦은 시간은 활동량이 적으니 가벼운 음식으로 선택하는 게 현명합니다. 마지막으로 실천 팁 3가지입니다. 늦은 밤 출출하면 과일, 요거트, 견과류 같은 가벼운 음식 선택. 먹고 바로 눕지 말고 10분이라도 가볍게 스트레칭. 하루 총 섭취 칼로리를 조절하는 습관 들이기. 오늘의 건강 상식, 밤늦게 먹으면 무조건 살찐다. 정답은 무조건은 아니다. 하지만 현명한 선택이 필요한 것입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밤을 응원합니다. 밤늦게 먹는다고 무조건 살이 찌는 건 아니지만 호르몬 변화, 대사 저하, 고칼로리 음식 선택 때문에 살이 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. 밤에 먹는다고 무조건 살찌는 건 아니지만 무엇을 먹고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건강을 결정합니다. 오늘 밤 냉장고 문을 열면 사과를 꺼내어든 당신을 응원합니다. 건강한 밤 되세요. 나가실 때 구독은 필수입니다. 잊지 마십시오. 감사합니다.
좋은 집에서 말다툼보다 작은 집의 행복 느끼며 좋은 옷 입고 불편한 것보다 소박함에 살고 싶습니다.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때론 그대가 아플 때도 약속한 대로 그대 곁에 남아서 끝까지 같이 살고 싶습니다. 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 있다는 건 내겐 마음의 위안이고, 평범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. 하나도 모르면서 둘을 알려고 하다 사랑도 믿음도 떠나가죠. 세상 살면서 힘이야 들겠지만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. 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 있다는 건 내겐 마음의 위안이고, 평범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. 하나도 모르면서 둘을 알려고 하다 사랑도 믿음도 떠나가죠. 세상 살면서 힘이야 들겠지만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.